거울 앞에 섰을 때 문득 낯선 타인을 마주한 적 있으신가요? 눈가의 잔주름, 조금씩 처지는 피부. 우리는 흔히 이것을 노화라 부르며 한숨을 짓습니다. 하지만 시각을 조금만 바꿔볼까요? 전문가들은 노화를 단순히 기능이 고장나는 과정이 아니라 치열하게 삶을 살아낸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훈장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30대 중반부터 뇌와 신체 기능이 조금씩 느려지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노화가 아닙니다. 바로 몸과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노쇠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내 의지대로 움직이고 삶을 향유할 수 있는 힘. 우리는 그 존엄한 노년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 몸은 끊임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하룻밤만 자고 나면 개운했던 피로가 며칠씩 이어지고 소화가 안 되며 근육이 있던 자리에는 원치 않는 지방이 채우기 시작합니다. 특히 팔다리는 가늘어지고 배만 나오는 체형의 변화는 단순한 나이살이 아닙니다. 몸속에 염증 공장이 가동되고 있다는 위험한 신호죠. 마음의 변화도 놓치지 마세요. 너그러움 대신 짜증이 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기보다 내 고집만 세진다면 그것은 성격 탓이 아니라 뇌가 지쳐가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의 경직, 그것이 바로 진짜 노화의 시작입니다. 병원 차트에 적힌 나이와 실제 신체 나이가 10년 이상 차이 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차이는 유전자가 아닌 습관의 누적이 만듭니다. 가장 치명적인 것은 역시 흡연과 혈관 건강입니다. 겉모습의 주름보다 무서운 것은 보이지 않는 혈관의 노화니까요. 여기에 더해진 잘못된 식습관은 노화의 가속 페달을 밟습니다. 젊음을 믿고 무심코 먹어왔던 자극적인 음식들이 중년 이후에는 고스란히 몸의 빚으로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방송에 나오는 특정 슈퍼푸드 하나에 매달리지 마세요. 정답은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공장에서 가공된 죽은 음식은 멀리하고 자연에서 온 살아있는 음식을 가까이 하는 것. 핵심은 절제입니다. 과식은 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활성산소를 만듭니다. 양질의 단백질, 거친 통곡물, 알록달록한 채소를 적당히 드세요. 특히 아침 식사를 건강하게 챙기는 습관은 하루 전체의 혈당을 안정시키는 마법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무엇을 더 먹을까 보다 무엇을 덜어낼까를 고민하는 것이 젊음의 비결입니다. 신체만큼 중요한 것이 뇌의 탄력성입니다. 나이 드니 머리가 굳었다는 말은 핑계일지도 모릅니다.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을 때마다 다시 젊어집니다. 익숙한 길 대신 낯선 길로 걸어보고 눈으로만 읽던 글을 소리내서 낭독해 보세요. 사람들과 어울려 대화하고 노래하는 사회적 교류는 뇌세포를 깨우는 가장 즐거운 훈련입니다. 그리고 하루의 끝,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긍정적인 마음은 뇌에서 가장 좋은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공장입니다. 고집스러운 노인이 아니라 지혜로운 어른이 되는 길, 생각의 유연함에 있습니다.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가장 강력한 방패, 단언컨대 운동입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줄어드는 근육은 생존과 직결됩니다. 거창한 헬스장이 아니어도 좋아요. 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움직이세요. 숨이 찰 정도의 걸음, 내 체중을 이용한 근력 운동은 뼈를 보호하고 뇌를 성장시킵니다. 돌부리에 걸려도 넘어지지 않고 버티는 힘. 그것이 곧 당신의 노년을 지켜줄 자존심입니다. 근육은 우리가 저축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노후연금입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지만 그 속도와 품격은 우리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로움이 아닌 고독으로 즐길 줄 아는 여유. 내 몸에 들어가는 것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 그리고 귀찮음을 이겨내고 운동화 끈을 묶는 작은 실천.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우아한 나이 듦을 완성합니다. 40년, 50년 동안 내 몸을 방치했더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몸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이 사랑을 주는 만큼 반드시 응답합니다. 오늘이 당신의 남은 생애 중 가장 젊은 날입니다. 건강하고 아름답게 익어갈 당신의 내일을 응원할게요. 정다운이었습니다.